우리나라의 최저시급이 얼마야? 얼마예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 현재? 그러니까 얼마인지를 아무도 몰라요 지금. 우리나라의 최저시급이 얼마다라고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있어요 여러분? 구천백육십 원이에요? 아니잖아요. 만 천 원이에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구천백육십 원에서 만 천 원 사이 어딘가에 있는데 몰라. 그러면 만 원으로 하든가. 근데 제가 만 원으로 하자고 얘기할 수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주휴수당을 폐지하면 당연히 최저임금은 올려야 되는 거예요. 사업자들이 아 그것도 싫어 그러면 똑같은 거야. 서로 대화가 안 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적당히 올려야 되는데 주휴수당은 폐지돼야 된다. 이거를 제가 논리적으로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면 반박할 수가 없어요. 반박을 해보세요. 논리적으로 이게 왜 필요한 건지. 감정적으로 자꾸 말씀하지 마시고 주휴수당이 필요한 이유를 진짜 한 가지만이라도, 한 가지도 없어. 한 가지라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생각을 고쳐볼게요. 주휴수당만큼의 최저시급을 올려줄지 의문이긴 합니다. 그게 얼마냐? 몰라. 그게 어려운 거예요. 사업자와 근로자 간의 갈등의 시작이야. 아 이게 서로 좀 잘 지내면서 같이 이렇게 잘 해가야 되는 건데 주휴수당 폐지하자는 게 마치 최저임금 삭감해야 된다 이렇게 봐버리시니까 대화가 안 되거든요. 아예 그게 아닌데, 다른 문제인데. 사업자라면 꼭 알아야 할 세금, 회계, 노무, 마케팅. 글을 하나 올렸는데 왜 올렸냐면, 일단 저는요 주휴수당은 이제 반드시 폐지돼야 된다고, 폐지돼야 돼요. 생각하는 게 아니고 아 이거는 이걸 다 이해하면 폐지해야 되는 게 맞아요. 어, 맞는데 이제 잘 모르시니까 자꾸 다른 소리 하시는 것 같은데, 뭐 어디까지나 이건 제 생각이고 제가 틀릴 수도 있죠. 어, 제 생각입니다. 제가 틀릴 수도 있는데 제가 틀린 부분이 있으면 이제 정확하게 좀 짚어주시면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해주시는 분은 안 계시고, 이제 반대 의견을 많이 주시는데 음, 잘 모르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 오늘 그걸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 참 어려워요 이거 얘기하는 게. 왜냐면 이거 얘기하면 되게 갈등의 시작이야. <laughs> 이 뭔가 이제 그거잖아. 그 사업자와 근로자 간의 어떤, 아 이게 서로 좀 잘 지내면서 같이 이렇게 잘 해가야 되는 건데 어, 이게 주휴수당 폐지하자는 게 마치 최저임금 삭감해야 된다 이렇게 봐버리시니까 대화가 안 되거든요. 아예 그게 아닌데, 다른 문제인데. 근데 아무튼 주휴수당 폐지돼야 되는 이유는 좀 이따 여기 밑에 있으니까 말씀드리고요. 주휴수당은 폐지돼야 되는데, 근데 이제 최근에 제가 이거를 뭐 한 일 년에 한두 번씩은 꼭 얘기를 하거든요. 지금 몇 년 전부터. 어, 최저임금 오를 때마다 이제 이번에는 최저임금 많이 올리고 그냥 주휴수당 좀 폐지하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왔는데, 근데 이제 최근에 노동시장 개혁 권고안이라는 게 발표됐어요. 정부 기관에서 한 건 아니고 정부 기관에서 이제 위탁해가지고 위탁기관에서 한 거고, 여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 주휴수당 폐지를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게 십이월 오일인가 발표됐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 보고 유튜브 커뮤니티에 설문을 올렸고, 저는 없어져야 된다 이렇게 했는데 팔백육십 분이 투표를 해주셨는데 그 중에 칠십 퍼센트는 주휴수당은 없어져야 된다라고 말씀하셨고, 주휴수당이 꼭 필요하다는 분이 스물네 분이고 이제 기타 있고, 여기에 이제 댓글이 많이 달리는데 이 글에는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제 제가 올렸던 그 주휴수당과 관련된 영상들의 댓글이 요즘에 되게 많이 달려갖고 제가 거기에다가 계속 답변을 드리다가 도저히 이게 맨날 했던 얘기를 또 하고 했던 얘기를 또 하고 이러니까 그냥 여러분 질문도 계속 했던 질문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다 정리를 해놨어요. 여기다 정리를 해놨고 앞으로 또 다른 질문이 올라오면 여기다 계속 정리를 해놓고 요 링크를 계속 드릴게요. 요거 보시라고. 그래서 같이 이렇게 생각을 해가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제가 드리는 이 말씀, 이 영상도 이렇게 편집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 놓을게요. 그래서 요거 보고 같이 얘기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주휴수당은 폐지돼야 된다. 이거를 제가 논리적으로 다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거를 반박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반박을 해보세요. 논리적으로 이게 왜 필요한 건지. 감정적으로 자꾸 말씀하지 마시고 주휴수당이 필요한 이유를 아 진짜 한 가지만이라도 <laughs> 한 가지도 없어. 한 가지라도 말씀해 주시면 주휴수당이 있어야 되는 이유, 주휴수당이 생긴 이유 이런 거 말고 주휴수당이 있어야 되는 이유, 있어야 되는 이유를 한 가지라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정말로 제가 생각을 고쳐볼게요. 근데 그런 이유가 없어요. 어, 없어. 진짜 없어요. 지금까지 한 분도 안 주셨어. 그런 이유를. 이제 가장 좀 그래도 가까운 이유, 주휴수당이 없어지면 곤란하다. 어, 곤란하죠. 곤란한 거는 이제 어떤 상황에서 곤란해질 수 있냐면 주휴수당만 폐지하면 곤란해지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은 주휴수당이 의무거든요. 이 주휴수당이 사실은 최저시급이 우리나라 있잖아요. 이게 이제 지금 이천이십이 년 현재 구천백육십 원인데, 근데 일을 열다섯 시간 이상을 하면 이 일한 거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를 더 줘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주휴수당은 급여의 이십 퍼센트를 더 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최저시급은 사실 구천백육십 원으로 되어 있지만 이십 퍼센트가 더 붙어야 돼요. 주휴수당이 의무니까. 그러면은 구천백육십 원에 이십 퍼센트면은 대략 뭐 천팔백 원 이러니까 이천 원 정도니까 대략 만 천 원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나라의 최저시급은 지금 만 천 원인 거예요. 열다섯 시간 이상 일했을 때. 그, 근데 그게 되게 애매한 게 뭐냐면 주휴수당이 무조건 이십 퍼센트로 붙는 거면은 우리나라의 최저시급은 만 천 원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그건 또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이제 근로시간이 열다섯 시간 이상일 때부터 사십 시간일 때까지만 이십 퍼센트로 붙는 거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안 붙어요. 근로시간이 열다섯 시간 미만인 거에 대해서도 안 붙고 근로시간이 사십 시간이 초과되는 거에 대해서도 안 붙고 그 다음에 급여가 이게 다가 아니잖아요. 오 인 이상 사업장에서는 이제 뭐 무슨 수당 무슨 수당 무슨 수당 해가지고 막 더 드려야 되는데 이게 최저임금 기준으로 그 이상을 드려야 되는데 그 기준으로 해서 근데 지금은 그 기준 금액이 구천백육십 원이지 만 천 원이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최저임금을 그냥 만 천 원으로 올리면 사실 지금보다 주휴수당만 없애는 것만큼 올리는 게 아니고 훨씬 많이 올리는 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올리느냐. 그러니까 이거를 아예 안 올리면 실질적으로 최저임금이 깎이는 효과가 있으니까 문제인 거고, 이거를 그냥 이십 퍼센트니까 이십 퍼센트라고 올리면 사실은 지금보다 최저임금이 더 비싸지는 효과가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저도 사업자지만 저도 최저임금을 낮춰야 된다고 생각하거나 최저임금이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필요한 거죠. 필요하고 올라가야죠, 계속. 왜냐면 물가가 계속 올라가니까 당연히 올라가야 되는데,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있으니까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건 거기까지인 거고, 어, 그건 모르는 거예요. 이게 이제 얼마나 올라야 되는가. 그거는 누구도 모르죠, 사실. 경제 전문가들이 해결해야 되는 문제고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래서 사실은 주휴수당과 최저임금이 관련이 깊은 문제인데, 이거를 묶어서 생각해버리면 답이 안 나와요. 예, 답이 안 나오고, 이거를 주휴수당을 폐지해야 되는 거는 일단은, 어, 명확한 거야. 그거부터 명확하게 여러분이 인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반박을 못하면 폐지는 하는 거예요. 폐지는 하는 건데, 그러면 폐지할 때 이 최저임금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그냥 야, 이거 없애면은 최저임금 안 올려줄 거잖아. 아, 이거 없애지 마. 이렇게 하면 답이 안 나오는 거야. <laughs> 답이 안 나와. 이거 뭐, 맨날 싸움밖에 안 돼요. 맨날. 맨날 갈등만 일으키는 거 이거. 그러니까 먼저 제가 지금 말씀드릴 게 이 밑에 쭉 있는데 순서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방금 설명을 드렸는데요. 주휴수당을 폐지한다는 거는 급여 삭감이 되는 거냐. 만약에 지금 법정 최저시급이 구천백육십 원인데 이거를 안 바꿔. 어, 이거를 그냥 그대로 놓고 주휴수당만 폐지하면은 실질적으로 최저임금을 삭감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미 우리나라의 최저시급은 구천백육십 원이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최저시급이 얼마야? <laughs> 얼마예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 현재. 그러니까 얼마인지를 아무도 몰라요 지금. 그거를 우리나라의 최저시급이 얼마다라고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있어요 여러분? <laughs> 구천백육십 원이에요? 아니잖아요. 만 천 원이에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구천백육십 원에서 만 천 원 사이 어딘가에 있는데 몰라. 그러면 만 원으로 하든가. 근데 제가 만 원으로 하자고 얘기할 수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주휴수당을 폐지하면 당연히 최저임금은 올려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것도, 이것도 싫다 그러면 안 돼. <laughs> 사업자들이 아, 그것도 싫어 그러면 똑같은 거야. 서로 대화가 안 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적당히 올려야 되는데 그 적당이라는 게 사실 뭐 불가능한 문제죠. 합의점을 찾는다는 게. 근로자 입장에서는 많이 올려달라는 거고 사업자 입장에서는 적게 올리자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지금 영에서 이십 퍼센트니까 십 퍼센트 올리자 해가지고 땅땅땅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제 생각 같아서는. 근데 이제 굉장히 어려운 문제고, 이거를 알기 위해서는 이천이십이 년 현재에 최저시급이 얼마냐? 대한민국의 최저시급이 얼마냐? 네. 이거를 알면 돼요. 그죠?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주휴수당을 없애면서 구천백육십 원을 거기에 맞게 보정시켜주는 만큼 올려주면 되잖아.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문제는 우리나라가 최저시급이 얼마인지를 아무도 몰라. 예. 이게 이 자체가 문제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최저시급이 얼마인지를 알 수 있는 사람이 없다니까, 우리나라에. 왜 그게 알 수가 없냐면 주휴수당 때문에. 예, 주휴수당이라는 제도가 이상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우리나라의 최저시급이 얼마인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 또는 거예요, 계속. 맨날 이거 폐지하면 안 된다, 폐지해야 된다, 맨날 싸움이나 하고, 좋네 안 좋네 맨날 신고하고 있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그 사업자들은 급여 계산 할 줄도 모르고 급여 계산 어떻게 하는지 근로자들도 모르니까 임금명세서 주라고 막 과태료 매기고 있고, 무슨 사업자도 못하는 걸 어떻게 하라고. 그 노동부가 그런 제도 만들면서 제대로 된 계산기 하나 만들어주지도 못하면서 만들어 놓은 계산기 보세요. 그게, 어, 그게 계산기인가? 얘 없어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방금 말씀드린 건데, 그러면 주휴수당 폐지할 때 최저임금을 얼마나 올려야 됐나? 어, 이거는 저도 몰라요. <laughs> 저도 모르는데 올리는 게 맞아요. 어, 시-, 만약에 안 올리면은 실질적인 최저임금 삭감이에요. 그러니까 올리는 게 맞는데 얼마인지는 저도 모릅니다. 이거 갖고 자꾸 저한테 막 뭐라고 하시는데 이건 제가 말씀드릴 문제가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사실은 이천이십이 년 현재 우리나라의 법정 최저시급은 구천백육십 원이지만 여기에 주휴수당을 포함하면 열다섯 시간에서 사십 시간 사이에 근무할 때는 약 만 천 원, 만 천 원 조금 넘어요. 그래서 이제 주휴수당을 포함하면 요거고, 주휴수당은 이 주 열다섯 시간에서 사십 시간 범위의 근로조건에서만 급여의 이십 퍼센트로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 예. 그래서 주휴수당을 폐지하면은 최저임금을 어떻게 해야 되냐? 예, 뭔가 바꿔야죠. 왜냐면 지금의 최저시급이라는 건 주휴수당을 반영해서 만들었을 거 아니야. 이게 최저임금 만든 사람이 설마 주휴수당 반영도 안 하고 고려도 안 하고 최저임금을 만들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책임지고 이거 어떻게 좀 맞춰야지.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나라의 경제 수준에 맞는 최저임금을 결정해야 되는 문제이고, 이거는 되게 어려운 문제죠. 그리고 이거는 주휴수당 폐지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문제예요. 상관이 없어요. 상관없잖아요. 주휴수당을 폐지해야 되는 이유, 주휴수당이 있어야 되는 이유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다 이것 때문에 얘기해. 다 반대하시는 분들이 주휴수당 폐지하면은 최저시급 안 올려줄 거잖아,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주휴수당 폐지하고, 음, 최저시급 만 천 원으로 하자 그러면 근로자분들이 다 찬성하겠죠? 어, 대부분 찬성하겠죠? 근데 그렇게 되면 또 사업자분들이 막, 막 욕하겠죠, 저를? 왜 폐지하자 그랬냐고? <laughs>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 문제인데 만 천 원으로 하면 좋지. 근데 뭐 상관없어. 사실은 어차피 다 만 천 원이 되는 거니까 사업자들도 뭐 안 좋을 게 뭐 있어요. 다 똑같은데.
예, 특별히 나, 나빠질 게 없고, 결국은 그만큼 다 저기 뭐 음식 가격 올라가고 물가 다 올라가는 거니까 저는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국가 경쟁력이 좀 떨어지는 게 문제죠. 우리나라가 잘 살려면 결국은 외화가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수출이 잘 돼야 되는데, 인건비가 비싸지면은 수출에서의 경쟁력이 떨어지니까 그게 어려운 거죠. 이런 거 올리는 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결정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되게 어려운 문제고, 이거는 어쨌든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 뭐냐면 주휴수당하고 최저임금은 상관이 없는 문제다. 상관없는 문제예요. 제가 지금 주휴수당을 폐지하자고 얘기하는 이유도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주휴수당 폐지하는 게, 아, 이 최저임금, 그러니까 주휴수당 주는 게 부담스러우니까 폐지하자, 이렇게 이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제가 그런 이유는 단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몇 년 동안 얘기하면서. 주휴수당을 폐지해야 되는 이유는 이런 거예요. 이유가 너무 많아요. 폐지해야 되는 이유가 너무 많은데 주휴수당을 유지해야 되는 이유는 단 한 개도 없어. 단 한 개도 없어요. 여러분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욕만 하지 말고. 주휴수당을 폐지하고 최저시급을 올리면 결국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이거 조삼모사거든요. 그걸 어, 얼마를 맞춰야 되는지가 좀 어려운 거지만 어쨌든 조삼모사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차피 똑같은데 너는 왜 자꾸 폐지하자 그러냐. 그냥 놔두지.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일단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주휴수당 폐지하고 최저임금은 완전히 그냥 다른 문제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주휴수당 폐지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여기 쭉 있어요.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는 급여 계산이 지금 너무 어려워요. 급여 계산을 못해요. 네. 이십 년을 장사하신 저희 어머니도 급여 계산을 못합니다. 주휴수당 계산을 못해요. 뭐 이제 막 억지로 하면 할 수 있겠죠. 근데 이게 너무 어려워하세요. 아니요, 나도 할 수 있는데 뭐 왜 못해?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전국에 뭐 어디서 조사 좀 해보세요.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못해요. 아니, 법이라는 게 좀 다 지킬 수 있는 걸 해야지. 아, 이것도 못하고 무슨 사업을 하냐 이렇게 뭐 얘기할 수도 있는데 굳이 이렇게 어렵게 할 필요가 없는데 뭐하러 이렇게 어렵게 해. 그리고 실제로 어려워요. 왜냐면 조건이 계속 바뀌니까 어려워요. 그리고 여러분 막 유튜브에 주휴수당 찾아보세요. 주휴수당이 이런 조건에선 적용되나요? 저런 조건에선 적용되나요? 이런 조건에서 저도 받아도 되나요? 저 이런데 신고해두면 받을 수 있나요? 막 이러는데 디테일한 어떤 그 예외적인 상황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주휴수당은 어려운 문제예요. 어려운 문제가 맞아요. 사업자들이 급여를 줘야 되는데 사업자들이 급여를 제대로 계산을 못 한다니까요. 주휴수당 때문에.
문제잖아요. 그리고 근로자들도 사실 자기 급여를 좀 계산할 줄 알아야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것 때문에 무슨 작년에 임금명세서 의무화 해가지고 임금명세서 다 주라고 해놓고 막 했는데, 진짜로 여러분 보세요. 그 고용노동부에서 그거 계산기라고 만들어준 거 가지고 이제 블로그에 올려놨는데 거기 댓글 한번 보세요. 거기 그 인사 담당, 회계 담당 실무자들이 해놓은 얘기를 보세요. 이게 가능한 거냐? 어, 나 이것 때문에 너무 괴롭다. <laughs> 그 일만 하시는 분들이 그런데, 아니 그냥 혼자서 저기 사업하시는 분들이 이거 어떻게 하냐고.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지켜질 수 없는 법이야. 그 다음에 주휴수당으로 인해 끊임없이 발생하는 갈등이 모두 사라지죠. 예. 주휴수당 때문에 지금 얼마나 많은 갈등이 생겨요. 주휴수당을 뭐 주네 안 주네 이러면서 신고하고 뭐 하고. 그 다음에 주휴수당이 잠깐 볼까요? 주휴수당도 형사처벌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안 지키면은 주휴수당 징역 이 년 이하 벌금 이천만 원 이하 이러니까 이거는 형사처벌 대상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주휴수당 안 줬어. 근데 근로자가 신고했어. 그러면 이제 막 합의하라 그러거든요. 이제 줄 거 주고 이제 합의를 해. 근데 근로자가 끝까지 합의 안 해줘. 그러면은 저는 형사처벌이에요. 벌금 내고 전과자 되는 거예요. 전과자. 아, 이렇게까지 할 일이냐고 이게. 그 다음에 지금 주휴수당 폐지를 하면은 또 뭐가 좋아지냐면 제일 중요한 이유가 이 두 가지고요. 급여 계산이 쉬워지고 이 모든 갈등이 사라지고, 그 다음에 지금 어, 일주일에 열다섯 시간 미만으로 일하는 분들은 주휴수당을 못 받죠. 이게 되게 웃긴 거야. 근로기준법이나 뭐 이런 뭐 일단 최저임금법이나 이런 게 좀 취약계층들을 위한 거잖아요. 맞지 않나요? 근데 사실 진짜 취약계층들은 좀 열다섯 시간 미만 근로자들이 더 그럴 수 있는데 이게 자꾸만 이런 사각지대가 생기잖아요. 주휴수당 때문에. 근데 이거 없애고 시급을 좀 더 올리면 열다섯 시간 미만으로 근무하시는 분들이 제일 좋죠. 어, 바로 그냥 최저시급이 올라가는 효과가 나타나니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사실은 이 열다섯 시간 미만 일자리가 많아지는 이유가 주휴수당 때문이거든요. 어, 열다섯 시간 미만으로 일해야 주휴수당을 안 줄 수 있으니까. 이걸 사업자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제도가 이래서 제도에 맞게 하는 건데 주휴수당을 안 주는 게 문제지. 이렇게 일했는데 이렇게 일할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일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냥 논리적으로 누구라도 그렇게 할 텐데, 무슨 저기 무슨 자선사업가들도 아니고 뭔가 뭐 이렇게 여유가 있으면야 뭐 할 수 있겠지만, 뭐 저는 그렇게 못하고 있지만 <laughs> 사람이 안 구해지니까 못하는 거고, 아니 이렇게 해도 일할 사람이 있는 데서는 이렇게 하는 거죠. 제도를 고쳐야지 이거를 왜 열다섯 시간 미만 쪼개가지고 하는 사람들을 욕하고 있냐고. 그러니까 이게 다 사회적 갈등이 되는 거고 다 사회적 비용이 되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주휴수당을 없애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십 시간 초과할 때 사십 시간 초과하는 거에 대해서 주휴수당이 발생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주휴수당을 없애고 최저시급을 조금 올리면 이제 이십 퍼센트를 다 못 올리면 이제 열다섯 시간에서 사십 시간 사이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급여가 좀 줄어들 수 있죠. 예, 거기는 이제 좀 뭐 그런 문제가 있긴 있는데 그게 제일 큰 문제긴 하네요. 근데 이제 열다섯 시간 미만으로 일하시는 분들하고 사십 시간 초과해서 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더 높은 시급이 들어가는 거니까 사업자 입장에서는 사실은 뭐 결국은 부담이 덜 되는 건 아닌데 이렇게 된다고 해서, 그러니까 이제 근로자 입장에서는 누구는 좋아지고 누구는 좀 나빠지고 이런 게 있으니까 그 나빠지는 입장에 계신 분들이 더 반대를 하는 것 같아요. 참 어렵죠. 예, 어렵죠. 다 자기 입장을 생각 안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기본 근로 시간에 대해서도 높은 시급을 적용받는 거고, 전제는 최저시급이 지금보다 조금이라도 올랐다는 전제 하에 이 두 개는 말씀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연장 야간 휴일 근로수당에 대해서도 지금은 그냥 법정 최저임금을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씩 이렇게 최소한 그렇게 주게 돼 있는데, 이제 주휴수당이 없어지면 그 기준이 좀 높아진다고 하면 어, 수당에 대해서도 더 높은 시급을 적용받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똑같지 않다니까. 폐지하고 최저시급을 올리는 거나 아니면 지금 주휴수당을 놔두는 거나 똑같지가 않은 거예요. 폐지해야 이런 장점들이 생기는 거야. 그렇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나라의 최저시급이 얼마냐고. 법정 최저시급은 구천백육십 원인데 주휴수당 반영하면 최대 만 천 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의 최저시급은 도대체 얼마야? 이거 아무도 몰라요. 우리나라의 최저시급이 얼마인지. 예, 아무도 모르는데 이걸 이제 명확하게 알 수 있죠. 예, 주휴수당만 없애면 우리나라의 최저시급은 얼마다라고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러니까 아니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유로도 충분하지 않아요? 주휴수당 폐지해야 되는 이유? 이렇게 많은 문제를 유발하는데 주휴수당이 이런 제도가 필요한 이유는 뭔가? 제가 몇 년 전부터 계속 여쭤보는데 한 분도 저기, 저기 설명을 못 하시는데, 그러니까 이유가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주휴수당이라는 제도가 잘못됐어. <laughs> 폐지돼야 돼. 그래서 제가 자꾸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사실 뭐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폐지 안 되는 게 더 좋아요. 왜냐면 저는 어쨌든 이것 때문에 급여 계산기도 만들고 뭐 이렇게 영상도 만들고 그래갖고 여러분이 많이 또 봐주시고 뭐 이러면 저는, 저는 좋죠. 제 입장에서는. 근데 진짜로 그래요. 진짜로 제 입장에서는 저 이거 계산기, 저게 계산이 어려우니까 계산기 다 만들어 놨잖아요. 노무 육 다시 일 번에다가 어, 요거 쓰시면 계산할 수 있습니다. 뭐 고용노동부 계산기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그, 그, 이, 이거는 되게 좋죠. 이거 쓰시면 되는데 이제 주휴수당 없어지면 저도 이거 다 고쳐야 되고, 이제 시중에 계산기들이 좀 부족한 것들이 많은데 이제 저의 경쟁력이 좀 사라지겠죠. 근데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뚝딱이 아비님, 고용시장이 점점 얼어붙는 시점에 사업자 근로자 모두 윈윈하려면 하루빨리 주휴수당 폐지되어야 합니다. 예.
그러니까 고용시장하고 이건 또 경제가 어려워져서 그런 거니까 뭐 직접적인 관계는 없겠지만, 저는 진짜로 이게 너무 많은 사회적 갈등을 유발해요, 주휴수당이. 그래서 좀 그게 가장 큰 어, 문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요. 르진님이 윈윈할 수 있다면 폐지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윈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제가 얘기하는 게 너는 사업자니까 사업자 입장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아니야, 전혀 그렇지 않아. 뭐 어쨌든 제가 사업자이기 때문에 뭐 이런 말이 잘 안 들릴 수도 있는데, 저는 진짜로 가슴에 양심의 손을 얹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주휴수당이 있는 게 저한테는 좋습니다. 제가 사업을 하는 데는 훨씬 좋아요. 하지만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주휴수당만큼의 최저시급을 올려줄지 의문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주휴수당만큼의 최저시급이 얼마인지를 아무도 몰라요. 그게 얼마냐? 몰라. 그게 어려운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없애는 건 없애는데 얼마는 올려야 돼. 그래서 제 생각에 그냥 만 원으로 올리자. 근데 만 원으로 올리면 어, 분명히 이제 감당할 수 있는지 아닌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뭐 이렇게 같이 나누고 이런 게 이제 중요해졌는데, 중요하죠. 당연히 중요한데 나눌 게 있을 때 중요한 <laughs> 거지, 나눌 게 없어지면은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은 국가 경쟁력이 유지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예, 요즘에 뭐 저기 총칼 들고 가서 뭐 뺏어올 것도 아니고 전쟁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금융 전쟁이잖아. 기업들 전쟁이고. 그러니까 기업들이 나가서 좀 잘 싸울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한데 어려운 문제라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감사합니다.